아이, 총, 씨.
와 이리 시끄럽노, 이제.
누구?
중앙 애들. 한다. 내 쪽으로.
나이스.
알았어.
아, 하나,
그만 좀 누워. 우리 온다, 위에.
왔다.
하나 기절이고. 푸시 오는 거. 1번에서 둘이다. 하나 더 있다.
지금 사플 좀. 하나 더 있다.
이 머리 맞춰놨어. 앞에부터 하자.
확실해, 이건.
차 소리.
아, 그만해. 집 바깥에.
하나 기절이고.
어디 이 자리, 어디?
여기.
라스트.
끝. 집 끝났어.
라스트, 라스트. 핑, 3번.
아직 안방에 있어, 1번.
1번 좀 올려요, 형. 바닥을 보고 있어.
나왔다, 여기. 1번. 붙어있어, 1번.
아니, 이게 한 번에 안 뒤진다. 하나 기절.
핑 좀.
3번 확킬 찍어놨고, 내 앞쪽에 사운드 들리는데. 지금?
표시가 안 되지, 저거. 살짝 가줄게.
이 핑. 2번. 기다려. 이렇게 뛰어내려. 형, 봐줄 수 있어, 봐줄 수 있어. 그가 있어, 그가 있어.
나도 봐줄 수 있다.
왼쪽 각 봐. 말했어.
들어온 거지?
에, 나이스. 라스트 하나 안 보여?
아, 들어. 일단 나한테 붙은 건 하나였거든?
더 있어.
아, 저기로 갔다.
어, 야, 저기 있네?
뭐냐? 왜 이렇게 거기 있냐?
바로 뛰어올 수 있어?
지금 바로 가고 있어.
어디인데?
지금 성당 들어왔어.
어딘데?
성당 들어왔어.
아이고.
어, 뭐야? 이게 왜 죽어? 아씨.
사플. 아.
이렇게 왔냐?
어?